한 주 잘 이렇게 보내시고, 지금 제가 목이 좀 덜 준 상태에서 마이크를 들고 갑니다. <clears throat> 밴드에 올린 사주가 이제 보면은 경자, 신사, 정사, 을사예요. 이제 이런 사주들이 <clears throat> 대부분 이제 여자들 팔자치고는 최고 상팔자야. 그래서 이제 보편적인 그 스타일 아니라 <clears throat> 여자는 이런 팔자를 타고 나면 평생 놀고 못 되는 팔자다. 좀 귀한 사주죠. 그래서 이걸 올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서 우리 정사일주가 평생 동안을 돈도 안 벌고 남편이 벌어준 것만 갖고도 편히 살 수가 있는가. 참 중요하죠. 복도 많죠, 이런 사람들은. 자, 근데 이제 사주 구성을 보면은 정사일주예요, 정사일주. 자, 정사일주 재물이 어디 있습니까? 재물이, 자, 여기에 신금 있고, 여기에 경금 있고, 천간에는 이제 이렇게 있죠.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들이 착각한 부분이 있어. 이렇게 이제 을경 합을 이렇게 쭉 돼 있는 사람들은 그냥 합으로 묶여 있다고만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활동하지 않으면 신금을 바뀌지 않아요. 그냥 묶여있는 상태로 보라. 그걸 혼동스러워 아까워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지지에는 <clears throat> 천간에 이제 관이 있어요, 없어요? 관이 없죠. 그럼 관은 어디 있어요? 여기에 지지 자수가 관이다. 자, 근데 이제 없는 게 있잖아요. 없는 게. 오행에서 없는 거 뭐가 없어요? 토가 없고. 그런 거 다 있어요? 자, 제일 중요한 토가 없다. 그럼 이제 <clears throat> 당시 이 사람들은 꿈꾸는 게 뭐예요? 없는 것은 토다. 굉장히 갖고 싶다. 이제 이런 거가 있죠. 그러면 이제 보편적으로 봤을 때 정사일주가 지지에 이제 444를 깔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신금의 뿌리가 전부 다 유금이 다 여기 연결되어 있죠. 자, 유금이 전부 다 사화가 돈이 전부 돈을 끌어온 명주입니다. 남편이 돈을 끌어와. 남편 궁에 쭉 쭉 온단 말이에요. 자식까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관의 역할이란 게 뭐냐면 여기 유금들이 생기면 물에서 놀아주면 돼. 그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는 아무것 안 해도 돈이 물에서 놀아주고 있기 때문에 자기 돈 안 벌어도 배 먹고 살아.
남편이 버는 돈에서 물이 놀기 때문에 전혀 안 벌어도 폐임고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사 특성이 그거예요. 그게 얼마나 여자 팔자가 좋은 팔자야. 굉장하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사주 구성을 봤을 때 천간에서 토를 끌고 올 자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죠. 자, 그러면은 이제 핵심적인 걸 가만히 보면은 토가 필요하는데 토가 어디서 끌어온가 보자, 그 말이에요. 그럼 토가 끌어올 자가 없죠? 그럼 자, 지지에서 찾아보자. 지지에서 사유축 있죠? 축토. 여기서 축토, 축토. 또 저 자수에서 뭘 끌고 가요? 자, 신자진을 끌고 오잖아요. 신자진. 그럼 진토가 올 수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탁수의 개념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문제가 되겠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행위를 하면은 탁수가 안 되는가? 자, 그러면 여기 뭐가 하면 안 되겠어요? 자, 진유합금하고 사유축을 쓰게 되면 탁수가 전혀 안 되죠. 그게 얼마나 사주가 편해요. 그러면은 이 사유축이라는 유금이 뭐냐 그러면 이제 답은 여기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남편이 뭐를 하며 본인이 바라는 게 뭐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의 관법을 써보자 그 말이에요. 우리 관법. 자, 정화의 관법, 쟤는 뭐예요? 자, 신금 있고 경금 있어요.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그러면 이 경금에서 신금에서 뭘로 해서 먹고 살 거냐 그 말이에요. 뭘로 먹고 살 것인가? 그러면 이 신금에서는 뭘 만들 것이며 경금에서 뭘 만들 거냐예요. 뭘 할 거냐가. 그럼 신금에서는 뭘로 만들어요? 유금이 들어져, 유금이. 그렇죠? 그러면 사유축, 사유축 다 재물을 만들어내고, 자, 저기 경자의 이 경금에서는 신자진으로 하잖아요. 그럼 저 신자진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은 저 신자진이다. 여기서 이제 신과 사가 엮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신과 사가 엮게 돼 있다. 유금을 쓰는 직업을 하되, 그러면 이제 본인이 원한 게 뭐예요? 없는 게 관을. 여기 뭘 끌고 와? 임수를 끌고 와. 임수의 뿌리는 뭐예요? 해수. 자, 그러면 인신사회가 돼, 안 돼? 되죠. 그럼 이럴 때 이제 뭘 생각하느냐?
해외와 관련을 맺는 거예요. 어디서 그러면 이제 올 것인가를 대운에 찾으면 되는 거고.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 사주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순서를 몰라서 여러분이 그렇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재물이 왔으면 그 재물에서 뭘 만들 거냐예요. 이게 재재관법 아닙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뭐해서 먹고 사는 직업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자, 그럼 관해관법으로 가볼까요? 자, 관해관법으로 가봐. 자, 그러면 우리 남촌에서만 쓰는 관해관법을 보자. 정화의 관은 뭐예요? 정화의 관. 임수. 또 임수의 관은 토죠. 자, 토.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토라는 글씨는 지금 만들 수, 쓸 수가 없어요. 이 관 자체가. 그러면 자, 관을 쓸 거냐, 재를 택할 거냐. 이 사람은 명예보다는 재물을 택하는 사람이다. 금방 알 수 있잖아. 그 사람마다 다 그 명예를 택하냐, 재물을 택하냐가 있죠. 저는 명예를 택하는 사람이지. 이 사람은 재물을 택한 사람이 되는 거고. 이제 그렇게 쉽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사람은 이제 그 재물복이 굉장히 좋다라고 한 건데, 우리가 특히 그 얘기할 때 이런 사람 경우는 사화로 움직일 때 재물이 크게 벌어요. 사화가 움직일 때. 근데 유금이 올 때, 재운이 올 때는 그때부터는 돈을 그렇게 욕심이 안 내요. 실질적인 돈이 올 때는 욕심이 별로 안 나는 거예요. 돈이 안 보일 때 사람이 욕심이 나는 거야. 그죠? 누구든지. 그러니까 내가 돈을 벌 때는 사화에서 굉장히 벌잖아요. 더 벌어야 돼, 더 벌어야 돼, 더 벌어야 하는 게 사화에서 번 거다. 그게 우리 애사주를 보더라도 사화 가진 사람, 정사를 가진 사람은 돈에 욕심이 강해. 사에서 돈을 생산하기 때문에. 근데 직접 유금이 아물면 생각이 달라진다. 이걸 이해하시면 돼요. 유금이 언제 여기 왔잖아요. 이때는 돈에 욕심이 별로 없어요. 직접 있는 거는 별로 탐이 안 나. 없을 때 탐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왜 일을 안 해야 되는가라 생각, 일을 안 하고 살아야 되는가. 자, 만약에 이 사람이 지금 정림합목 하면 을목이 되죠. 그러면 여기하고 관계가 있는 거예요. 경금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을경합으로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을경합을 써 본인이 정림합을 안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을목을 가만 놔둬야 돼. 이 경금을. 그러면 본인이 일 안 하고도 한다. 그 말. 가만히 있어도 돼. 그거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만약에 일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이게 이제 신금으로 바뀌죠. 그럼 병화를 끌고 오는 거예요. 강력하게 끌고 와버려, 병화를. 신신이니까. 그러면 나하고 뭐가 돼? 병정 갈등이 된다. 현실의 갈등을 느껴요. 근데 굳이 안 해도 되는 일을 뭐 때문에 갈등을 느끼면서 일하겠어요? 안 하지. 남편이 다 하는데. 그래서 이 사주가 지난 시간에 했던 분이 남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조요원 잘 알아. 궁합이 어쩐가를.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가 사주 핵심은 다 푸는 거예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단지 어느 때 돈을 벌고 어느 때 무엇을 할 것인가. 근데 이제 이 사람도 토가 천간에 없기 때문에 항시 토의 운이 올 때는, 땅을 사거나 할 때는 절대 남편한테 반대를 안 하지. 대부분 사람은 아유 집 사요 막 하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토가 없기 때문에 남편이 땅을 살 때는 무조건 찬양이에요. 반대를 안 하죠. 절대 사시오. 이제 이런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 궁합을 볼 때. 그럼 쉽게 이 사람이 그 남편하고 관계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이 그 학벌이 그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학벌이. 왜 안 좋을까요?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학벌 관계라 볼 테니까. 자, 18세부터 한번 볼까요? 자, 기묘. 자, 기묘. 첫째 중요한 것은 나무가 살아갈 땅이 없다는 거. 사주 토가 하나도 없잖아요. 나무가 살려면 땅이 있어야 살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땅이 없이 사는 것은 무슨 나무가 살면 수경재배. 땅이 없이 사는 것은 그냥 유리병의 수경재배야. 아. 자, 그러면은 18세가 가면은 이제 기토가 왔잖아요. 그럼 을목이 여기에 심어질 거 아니에요. 응? 을목이 심어져요. 그럴 때는 이제 뭐가 움직이느냐, 이거 움직이는 거예요. 나무가 이 기토에 심어지면 이제 뭘로 움직여? 이게 발동을 하는 거, 을경합을 하는 거예요. 그죠? 발동하면 되는 거, 그 차이예요. 가만히 있다가 나무가 을목이 땅에 와서 심어지게 되면 이제 이게 발동하는 거지. 그러면 을경합을 하는 거예요. 이때 이 차이로 보시라 그 말이에요. 이제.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제 신신이 될 거 아니에요. 강력하게 병화를 끌고 와버린 거야.
지지에는 뭐예요? 묘가 오죠. 자묘, 사이축이 유금, 자오묘가 형성이 되어라. 공부를 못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거하고 저하고 차이점이 이제 이런 점에서 좀 헷갈리게 돼. 그 이유는 을경합이 이렇게 돼 있다고 가정할 때 이 경금이 올 때가 아니라 을목에 나무가 심어지면 나무가 움직여. 그때는 나무가 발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합을 하고 하는 것이 이제 발동하는 거야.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돼요. 이제 이해 다 하셨죠? 이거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실수를 안 해. 이 사람은 고졸 출신이에요. 대졸 출신도 아니야. 고졸 출신에서 남편이 돈 잘 벌어서 재벌 마누라 사이가 된 거예요. 재벌 마누라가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사주 구성상 남편 사주 궁합이 이 여자가 있음으로써 돈을 버는 사주야. 이런 사람은 자기의 여자가 이혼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남편은 사업 실패하게 돼 있는 거야. 이게 그게 핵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봤던, 강의했던 그 사주의 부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대조해서 공부하시는 게 좋다. 유튜브 하신 분들도 지난번에 사주를 제가 풀어서 올린 사주하고 이번에 사주하고 대조해서 보시면 궁합도 대조가 얼마나 좋은 관계인가를 알 수가 있을 것이다. 자, 이 핵심이 여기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기묘대운에 무슨 일이 생길까예요? 생길까? 자, 그래서 봤을 때 남자를 만날 때는 어디서 만나겠느냐? 어디서 만났겠어요?
직장에서.
자, 어느 때 어느 연도에 만나겠습니까? 남자 만날 때. 관이 올 때. 정림 한목을 했어. 만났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술토가 왔지. 그죠? 임술년에 만났다 그 말이에요. 관이 와서 나하고 합을 해. 지지에 술토고 하면은 사이축의 유금, 신자진의 신. 신이 돼야 안 돼요. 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됐는데 결과적으로 따지면 좋은 시기에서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잘못되면 뭐가 돼? 합을 이뤘는데 임신될 수가 있지.
자, 그 말은 뭔 얘기냐. 유금이 여기까지 뻗쳐서 연결되기 때문에 자식자로 뻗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임신이 될 수 있는 때가 되어보는 거예요. 자식 자리가 없어서 연결이 안 됐다면 그건 잘 안 돼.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임신이 돼. 그때 그 남편의 사주 볼 때도 우리가 뭘 했느냐. 혼전 임신이 가능한 사주 아니었어요. 그때 시기 같이 맞아 떨어질 거야. 보세요. 이제 제가 봤을 때. 지난번 거하고. 이제 그런 것을 대조해 봤을 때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가 있다. 남자 사주가 무관사주였죠. 질서 순서를 안 지킨 사람이었다. 그 말이에요. 근데 무관사주라도 탁수가 돼 있지 않는 사람들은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에요. 탁수가 돼 있는 사람들은 무관사주는 행동이 거칠고 책임을 질 줄 모르는 사람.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래놓고 혼인이 가능해 결혼을 늦게 하는 거지, 사실은. 낳고 결혼하기 때문에. 이제 그래 여러분들이 유인물 나눠준 거 그거 잘 보시고 이해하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무인대운에 왔다 그 말이에요. 이제 땅이 왔어요. 그럼 무인대운은 무슨 역할을 하겠는가 그 말이에요. 자, 이때 대운에, 무인대운에 무토가 항시 어디로 가는가를 보라고 그랬어요. 우리 선생님 왜 저 기운이 없어요? 기운이 없어. 자, 여기 무토가 어디에서 역할이 하는가, 뭐 토생금이다 이런 거 하지 말고, 이 토는 무엇 때문에 존재해? 나무를 심겨 존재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을목에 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척박한 땅에 살게 된다. 그런데 이때 이제 새로운 변화를 일어나. 인신사의 신자진. 그러면 자, 이 사화와 인이 오면 이것이 신을 끌고 오죠. 경자 뿌리가 있으니까. 그러면 인신사에 되죠. 새로운 변화를 이루는 시기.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변화가 그 실제 왔어요. 자, 그러면은 38대 운에 가서는 어쩔 것이냐. 이거는 이제 남편의 조직생활 할 때 있을 거예요, 보라 보라. 근데 여기에 정축대운부터는 이제 생각이 달라진다. 자, 그러면 이제 정정이 왔으니까 우리는 뭐 비견이 왔네, 뭐 이렇게 해서 안 거예요. 물상론에서는 정정이 오면 강력하게 뭘 끌고 올 거예요? 임수를 끌고 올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 축토가 이제 뭐를 해? 사유축, 사유축, 사유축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정림 합목이 보면 이제 을리가 합이 또 사는 거예요. 을목이 오면 또 살아요 또. 을을이 강리에 경금을 꿀 거 아니에요. 신신이 되기 때문에 애국에 관련된 쪽과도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축의 유금은 남편이 한 일이 아까 불로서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열발전소, IT 이제 이런 계통을 해서 남편이 사업을 하게 된다. 이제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파고들어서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잘 보시면 그냥 쉽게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병자가 왔잖아요. 병자. 응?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병자가 오면. 응? 자, 병정 갈등이라고 할 거 아니에요? 병정 갈등. 근데 이제 갈등을 해소시키는 게 병신 합을 해버려. 그 합을 해도 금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해. 그러니까 합을 해서 해도 금은 안 변해. 돈은 돈이야. 이게 이제 그 장점이 있는 거 아니에요. 병신합수 장점. 그러니까 정정이 돼도 좋고 뭐 다 상관없단 말이에요. 그럼 자수는 신자진도 되고 임수를 끌어오기 때문에 병신합수 임수를 끌어오기 때문에 아까 해외 쪽 계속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이 잘 되게끔 돼 있는 거지. 운이 잘 가요, 이렇게. 그게 얼마나 편하겠어요. 남편이 사업이 잘 돼야 돼. 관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여기 와서 병신 합수에도 물을 만들어낸다 그 말입니다. 남편이 유금을 쓰고 신금을 쓴다는 얘기야. 그래도 금은 안 변해. 그냥 병신 합에도 금은 금이야. 이제 이것을 쉽게 이해하시면 된다. 가장 쉬운 방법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을해, 을해. 자, 을해 오면 또 이제 뭐가 움직여? 효근이 움직일 거 아니에요. 항시 같은 을이 오면 풀어진다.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풀어진다. 그럼 지지에는 뭐 이신사에 대한데요? 또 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럴 때 이런 사람들 경우는 이제 자꾸 발전하는 거예요. 내가 발전하면 남편이, 이 관이, 관으로 인해서 계속 움직여주는 거예요, 사주가.
자수가 계속 움직여주니까.
계속 관으로서 움직여주죠. 관이, 남편이 움직이는, 관이 움직이게끔 만들어주니까 남편이 활동하면 돈이 되는 건데. 여자 팔자 치고는 상팔자다. 간단하게 그거 이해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68대운에 지금 갑술대운 아닙니까? 지금 갑술대운인데 68대운은 자, 그러면 이제 의뢰 도움부터 갑술대운이 왔어요. 가정에서. 그러면 이제 남편의 사업성을 봐야죠. 그 말이에요. 남편의 사업성을. 이 사람 본인이 돈 안 버니까 남편이 사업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떤 영향이 미치겠는가 봐야죠. 자, 갑술이 온다는 얘기는 지지에는 뭐가 될까요? 지지에는 신유술이 되잖아요. 제국이 돼, 제국. 자, 술토, 유금, 신술이 딱 돼요. 그러니까 제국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다가 그럼 자, 돈을 벌면 뭐 할 건데? 갑목에 건물도 사고 뭘까요? 땅도 사고 할 수 있는 때가 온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리 이 사람들은 지금 그 제일 바란 게 없는 게 뭐예요? 토지요. 당연히 목이 오면은 땅이 생각이 나는 거지. 부동산 생각이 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쉽게 다 부동산으로 이 사람이 가겠네. 걔 부동산 사서 아들도 주고 딸도 주고 이렇게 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운이 남편 따라서 가는 운이 완전히 이렇게 계속 흘러가고 있어요. 계속. 계속 임수, 병신, 합수, 해수, 자수 계속 흘러가잖아요. 신유술까지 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도 아무것도 안 해도 남편만 돈을 잘 벌어서 편히 먹고 사는 팔자가 된다. 그 이런 팔자가 얼마나 좋아요. 상팔자지. 딸을 낳으려면 이런 딸 낳아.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계유가 왔잖아요. 계유. 계유는. 그럼 계유는 뭐 할래?
또
어? 또 이거 뭐 할 거예요? 자, 또 끌고 와. 계수가 땅을 끌고 와? 그러면 이때는 뭐예요? 자식들한테 이제 땅을 해서 뭐 해주고 싶은 생각이겠지. 이 사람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근데 이제 유금이 직접 와보면 신경 안 써도 돼, 이제. 저절로. 사유축, 사유축, 사유축 되니까 뭐 그때는 돈 욕심이 없어. 다 이미 확보돼 있는 상태니까 안 하지. 이제 이런 사주를 가지고 전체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우리 어떤 선생님은 임신대운에는 떠나가리라고 쓰는 선생님도 있어. 맞지? 내가 묶여서 인신세계 떠나갈 수도 있지. 근데 요즘 의학술이 좋아서 빨리 안 떠나가. 자, 그 다음에 운이 뭐예요? 임술 다음에.
임신신미 98세 신미.
신미죠. 자, 신미가 오면 신신이 각 병화를 끌고 오죠? 미가 사오미가 되죠? 이럴 때 가는 거예요.
어디?
심혈관으로 가지. 심혈관으로.
어디가
심혈관으로 간다고, 심혈관.
심혈관 질환.
그러니까 지금, 이분의 사이가 한의사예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수명이 길어지고 또 자기 노후에도 갈 준비도 내가 병원에 안 가고 거기서 살다 가겠다. 이제 기비실 만들어서 이제 이런 걸 꿈꾸고 사시는 분이다. 상담 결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풀어주는 이 사주를 갈 때 끝까지가 유인물을 전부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튜브 선생님께서도 보시고 이런 사주야말로 여자 팔자를 상팔자, 딸을 낳으려면 이런 딸을 낳아라 해서 앞으로 그 며느리 볼 때 이런 사람을 볼 수 있도록 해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손님들도 나중에 그 구독자님께서도 더 좋은 명조를 계속 올려드리리 구독 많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